둘, 셋!
원어스! 안녕하세요, 원어스입니다.
다 같이 그림 한번 그려보도록 할까요?
네.
Let's go!
감질나게 감질나게.
기대 만빵 할 수 있게.
그러니까
이거 뭐지?
뭘까? 우리한테도 퀴즈인가?
내 폴더 아니야?
우리 같이 촬영했지?
아,
뭔지 알 것 같아.
저는 빠빠라바라빠빠. 그치. 뭔지 알겠다.
아우.
아, 이거는 뭔지 알지.
그치? 너무 많이 보여드리는 거 아니야?
오, 많이 줬다, 많이 줬다.
멋있어, 멋있어.
앨범명이 데빌인데.
그렇지.
엔젤을 그렸네.
내가 그린 주간아 그림은
미리 그린 다음 주 그림!
이 그림이 궁금하시다면
1월 20일 수요일 오후 5시 주간아이돌에서 만나요!